오늘은 미래의 교통수단 중 공중을 이용한 교통수단이 얼마나 발전했나 알아보려고 합니다. 바로 시작합니다. 전기항공기. 전기항공기는 지속적으로 발전하고 있습니다. 일부 항공기 제조업체는 전기항공기의 개발에 투자하고 있으며 단거리 비행 및 지역항공 노선에 대한 전기 비행기 서비스가 시범적으로 도입되고 있습니다. 그러나 장거리 항공기에 대한 도전과 과제는 여전히 존재합니다. 개인 비행장치 및 택시 드론. 개인 비행장치 및 택시 드론은 도시 간의 단거리 이동을 위한 대안으로 탐탁스럽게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. 몇몇 회사는 특히 도시 공간에서의 공중 이동을 위한 전용 택시 드론을 개발하고 시범 운영하고 있습니다. 고층 건물 간 공중도로. 몇몇 도시에서는 고층 건물 사이를 연결하는 공중도로 개념이 제안되고 실험되고 있습니다. 이는 지상 도로의 한계를 극복하고 도시 교통 흐름을 최적화하는 시도 중 하나입니다. 수소 항공기 연구. 수소 연료전지를 사용하는 항공기에 대한 연구도 진행 중이며 이는 지속 가능한 항공 운송 수단으로서의 가능성을 탐색하는 중요한 분야 중 하나입니다. 공중 택배 서비스. 무인 항공기를 활용한 택배 서비스가 일부 지역에서 시험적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. 이는 물류 및 배송 분야에서 공중 이동 수단을 적용하는 새로운 시도 중 하나입니다. 총평하면 현재는 여러 기술이 실험적으로나 시범적으로 도입되고 있으며 공중 이동 수단이 발전하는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. 그러나 상용화와 광범위한 사용에는 여전히 기술적, 규제적, 안전적인 도전이 존재하며 이를 극복하기 위해 계속해서 연구 및 개발이 진행되고 있습니다.